이야.
이 자식이 고향 왔다고 신나가지고.
안녕하세요. 저희는 팀브라더스입니다.
저희가 사실 용인시에 처음이 아닙니다.
조아용 티비에서 맛집 소개해주는 거를 여섯 편을 했었는데 오늘은 특별하게 용인 시청에 왔습니다. 시청이 무슨 일 하는 곳인지 아세요?
아주 굉장히 중요한 그런 일을 하는 곳이죠.
어, 말을 많이 떠듬떠듬 거리시네요.
아니요, 저는 정확하게 표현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더 깊숙이 어떤 일을 하는지 알기 위해서 저희가 이곳에 왔습니다.
시청을 향해 고고싱!
그곳이? 아, 잠시만요.
오, 와, 이거 뭐야?
당신 용인 얼마나 좋아요? 이게 제가 봤는데 진짜 거짓말 아니고 관공서 우리나라 그런 기관에서 만든 캐릭터 중에서 굉장히 순위가 높습니다.
응. 오, 오, 그치.
인지도가 굉장히 높아요. 성공 사례로 뽑히는 몇 안 되는 캐릭터. 대형 기획사 같은 데 가면 일 층에 굿즈샵이 있어요.
어.
약간 용인시청도 약간 그런 식으로 좀.
용인시 굿즈샵. 한번 용인시청 일 있어서 오시면 한번 들러보세요. 저희 오늘 갈 곳은 여성가족과라는 곳인데, 용인이 여성친화도시예요. 여성친화도시여서 다양한 정책들이 있는데 그것들을 이제 주관하는 부서거든요.
음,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여성가족과 여성정책팀장 안주연이라고 하는데요. 우리 시에서 양성평등에 대한 다양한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시민분들이 이제 이 정책에 대해서 더 잘 알고 쉽게 접근을 하셔가지고 시민들이 좀 체감할 수 있게 그런 홍보 콘텐츠를 좀 제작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누가 제일 잘하실 거야 저희가 많이 고민을 했는데 어, 너무 재미있게 쉽게 잘 이제 접근해 주실 것 같아서 팀 브라더스와 함께 하고 싶었습니다.
용인시가 보는 눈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렇죠. 저희가 보는 눈이 있는 게 아닐까요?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아, 그렇죠, 그렇죠.
일단 여기가 뭐 하는 과인지부터 좀 설명을 해줄 수 있어요?
여성가족과 하면은 좀 너무 여성에 이제 치중돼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그건 아니고 남녀 뭐 차별 없이 성에 대한 그 불균형을 해소하고 가족에 대한 부분도 이제 상담이라 이런 부분들을 이제 저희가 지원하고 있고, 그리고 다문화 쪽도 같이 지원을 하고 있어요.
음.
모든 양성평등을 위한 다양한 사업을 하고 있죠.
어, 그러니까 용인시의 취약계층에 대한 어떤 지원을 거의 다 한다.
아, 그거는 이제 복지국에서 이제 전체적으로 하는 거고.
아, 죄송합니다.
<laughs>
오버하지 마.
어, 용인시가 여성 친화 도시라고 들었는데,
여성 친화도시라고 해서 여성만을 위한 도시다 이렇게 생각을 하더라고요. 여성만 위한 도시가 아니라 이제 장애 유무나 연령에 따라서 차별이 받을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다 이제 포함하는 여성이라는 의미가 상징적인 용어인 거예요.
음,
아동, 어르신, 장애인들에 대한 정책을 포함하는 모든 걸 아우를 수 있는 도시를 조성하고자 하는 것이 여성 친화도시라고 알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거시적인 관점에서 좀 접근을 하시네요.
네.
좋은 의미로 말씀드리면, 네, 넓게 이제 넓게 다양한 문화를 또
거시적 좋네요. 네.
아, 약간 유식하게 보이고 싶은 병이 있어요.
포용하고. 아, 예.
아, 그럼 이 여성 친화 도시가 그냥 우리가 우린 용인 여성 친화 도시입니다 이게 아니에요?
용인시는 여성가족부랑 오 년 단위로 이제 협약을 맺고 있는데요. 이천십삼 년도, 이천십팔 년도, 이천이십삼 년도 삼 회 연속 지정을 받았어요.
아, 근데 이거는 좀 개인적으로 궁금한 건데요. 이 상패 이런 거 받으면서 상금도 주나요?
아, 저희는 상패를 <laughs> 받은 게 아니라
저희가 여성 친화 도시가 된 게 삼 회 연속이 된 도시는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러면 그 받을 수 있는 비결 같은 게 있는 거예요? 뭐 특별한 정책이 있다거나.
저희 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양성평등 전문관을 채용을 했어요. 좀 더 사업들을 더 발굴하려고 노력을 했는데, 뭐 안심 비상벨, 안심 택배함, 저희 시가 특별하게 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스토킹 피해자 지원 사업이 있어요. 스토킹 피해자가 발생을 했을 때 경찰에서 연락이, 연락이 오면 그분들한테 숙소를 제공해 주는 거예요. 임시 숙소를.
어.
그리고 이제 가드캠이라고 해서 집에 누가 있는지 없는지 그런 거를 볼 수 있는 기기도 지원을 하고 상담도 지원하고 좀 저희가 세심한 지원을 하고 있어요.
내년에 우리 디지털 성범죄라든지 이런 예방 차원에서 찾아가는 양성평등 교육도 실시할 예정이거든요.
요즘에 딥페이크로 인해서 이제 디지털 성범죄에 대한
그런 계약하고 있어요.
맞아, 맞아. 예.
그게 이제 이슈화가 됐잖아요. 근데 원래 저희가 디지털 성범죄라는 건 옛날부터 있었기 때문에 계속해서 지원을 하고 있었는데 내년부터는 저희가 이제 찾아가는 양성평등 교육을 조금 더 확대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음, 어, 이런 거 너무 좋다. 이런 거는 많이 들어야 됩니다.
근데 저는 궁금한 게 그런 교육이 있다는 걸 어디에서 볼 수 있어요? 시청 사이트에서 보는 거예요?
시청 홈페이지에 게시판이나 아니면 저희가 에스엔에스로 홍보하려고 합니다.
시청 홈페이지? 아,
아, 그리고 저희가 여성들의 사회 참여 확대를 위해서 여성 새로 일하기 센터를 운영하고 있어요.
음.
경력 단절 여성이라고 했는데 요즘에는 경력 보유 여성으로 바뀌었어요. 이름 명칭이.
아, 끊긴 게 아니라 보유한.
네네네. 경력 보유 여성들한테도 일자리를 제공하거나 교육도 시켜주고 취업도 연계해주고 하는 일을 하고 있어요.
이게 왜 중요한지 아세요? 제가 결혼하고 보니까 내 가정이잖아. 와이프가 이제 일을 못하는 게 우리 가정에도 여- 약간 영향을 주더라고요.
음.
<laughs> 너무 양아치 같네. 제가 말하려는 의도는 그게 아니고 와이프가 프리랜서라서 고민을 많이 하고 있어서.
그리고 저희 아까 전에 말씀드린 양성평등 전문가를 저희가 채용을 했잖아요.
네.
우리 정책 사업에 대해서 양성이 다 평등하게 되는 사업인지를 이제 양성평등 전문관이 검토를 해가지고 정책에 반영을 하고 있거든요.
아, 그분들이 최종적으로 이렇게 한번 보면서 이렇게 막, 오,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게.
예. 네, 네, 네. 컨설팅도 받지만 물론 전문관이 이제 그걸 판단을 해가지고 예, 예, 예. 그렇게 해서 정책을 추진해서 저희가 양성평등 도시로 나아가는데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내가 봤을 땐 용인 씨가 이대로 가면은 뭐였죠? 까먹었다.
아, 여성 친화 도시가 몇 개 있었는데 나중에 유일한 여성 친화 도시가 될 거다.
아, 예. 아, 그래, 맞아, 맞아. 아, 맞아. 제가 그래서 이 친구랑 다닙니다.
아, 아,
괜히 두 분이 하시는 게
예,
예.
아니네요. 역시 브라더스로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압도적인 도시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 그럼요. 브라더!
저희 과에서 하는 업무 중에 하나가 네. 홍보물에 대한 성별 영향평가를 업무를 하고 있어요. 성별 고정관념이나 성차별적 시선이 포함된 홍보물이 있는지 그런 부분을 이제 저희가 검토해서 의견을 드리고 있는데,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보면 여자들이 무조건 빨간 옷을 입거나 남자들은 무조건 파란 옷 입거나 이러진 않는데, 홍보물 같은 거에서는 남자인지 여자인지 표시하기 위해서 그런 부분을 어.
음. 아, 이게 다른 부서에서도 의도적으로 그렇게 한 게 아니라 진짜 그냥 무의식 중에 이렇게 막 나오는 것들까지 지적 잡아주시는 거구나.
네네. 그쵸, 그쵸. 그쵸. 그런 홍보물을 제작할 때도 다양한 생각을 갖고 이제 제작하고자 저희 쪽에서 피드백을 드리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 진짜 약간 변해가는 그런 맞춘 그렇지.
맞아요.
그런 변화를 촉진시키는 거죠.
그쵸.
그럼 저희가 일단 한번 저희 생각대로 뭘 고쳐야 되는지 좀 써보고
네네.
네.
네네.
이따가 검사를 한번 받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이거는 그냥 제 느낌인데 여자 세 명만 딱 있으니까 여대의 서포터즈 뽑는 것 같아요.
어. 아, 근데 이름은 경기도민 서포터즈란 말이야.
그니까, 그니까.
이것도 너무 그냥 한쪽 성에만 해, 해버렸네.
어. 어, 그리고 너무 젊은 사람들만 있어. 대학생 서포터즈 느낌이나 나이 드신 분들도 요즘 많이 하거든요.
음.
어, 다 반영해 주세요.
그럼, 그럼. 그거 말고는 또 있을까?
이거는 개인적인 사항인데 괜찮나요? 모집 마감일이랑 발표 날까지 너무 멀어요. 애가 탑니다. 좀 빨리 해주세요.
이거는 뭐가 잘못됐지?
이거는 반부패가 아니라 협력 아니에요?
아, 이게 조금 애매하다. 어, 근데 맞는 말인 것 같아.
어.
반부패를 너무 긍정적인 사인처럼 하는 거 아니야?
너무 이런 범죄 현장에 대한 사실적인 묘사나
아, 아, 그냥 너무 특정 성으로 그냥 지정해버린 거? 그것도 문제인 것 같아.
음, 음, 적당한 심볼로 대처할 수 있을 것 같다.
저 열심히 했습니다.
아, 네.
일단 요거는 너무 다 여자다.
음, 맞아요.
그리고 너무 젊은 사람들만 있다.
어, 맞아요.
맞아요?
저는 그래서 사실 처음 봤는데.
네네네. 네네.
어...
말씀해 주신 게 맞는 게 성별을 떠나서 젊은 분들만 구성되어 있잖아요.
네.
네.
근데 서포터즈라는 게 청소년부터 그 노인까지 또 장애가 있으신 분들도 할 수 있고 여러분들이 다 할 수 있다라는 걸 표현해도 되는 포스터였던 것 같아요.
어.
네네.
음, 첫 번째 거 너무 직접적인 묘사다. 근데 이게 왜 그럴까 생각해보니까 혹시라도 이런 관련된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이걸 통해서 그런
맞아요.
불쾌감을 느낄 수 있다.
불쾌감이나
어.
맞아요, 맞아요.
불편함을 느낄 수 있을 것 같다.
그쵸, 네. 이미지를 꼭 표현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아,
여기 보면 인권 침해당하는 것도 여자분들인 것처럼 묘사가 돼 있는 것도 있잖아요.
굳이? 아.
이렇게 표시할 필요는 없지 않냐.
주머니 방금 하신 말씀 똑같은 게, 나 이제 아 이거 그냥 글씨를 더 키워가지고 그냥 좀 잘 보이게 하면 좋지 않을까?
그치. 그냥 성희롱 반부패 이게 더 낫지.
아, 보면서 느낀 게 이걸 만드는 사람도 사실 뭐 그런 의도를 가지고 만들지 않았을 것 같아요.
음.
아, 네.
그냥 옛날부터 많이 해오던 관습대로 만들다 보니까, 근데 이제 이걸 누군가는 고쳐주고 좋은 방향을 제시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이 지금 우리에게는 필요하다.
그치, 그치. 맞아.
저희가 이 성별 영향평가제 홍보물에 대해서 사전에 컨설팅을 주는 이유가 포스터에 그대로 성별 고정관념이 그대로 배포가 될 경우에 이제 사회에 그런 부분이 강화가 될 수가 있잖아요.
네. 네. 음.
성별 고정관념 없는 포스터로 만들면 우리 사회가 양성평등한 사회가 되기를 희망하면서 이런 작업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음.
모범 사례, 선례를 남김으로써
그쵸, 그쵸. 네네.
그쵸.
후발 주자들이 따라올 수 있게끔
음.
맞아요, 맞아요.
하는.
네네. 두 분한테도 이, 이 계기로 해, 해서 성별 고정관념 해소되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음.
어, 그럼요. 저희도 평소에 좀 나름 노력해서 누구한테도 이제 아픔을 주지 않는 컨텐츠를 만들자라고 생각하는데 미처 놓칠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음. 그치, 그치. 음.
이번 계기로 저희가 앞장서서 유튜브계에서 모범 사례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많이 배우고 왔죠?
마지막에 너무 호소를 많이 한 것 같아서 좀 부끄럽네.
<laughs> 나는 근데 여성가족과에서 이렇게 많은 일을 하는지도 몰랐고, 우리 몰랐던 정책 이런 것도 되게 많아서 어, 되게 신기했던 하루예요.
진짜 넘쳐. 어, 어, 어. 오늘 말씀 들어보니까 여성뿐만이 아니라 뭐 취약계층부터 다문화 가정 등 정말 폭넓게 지원해 주신 것 같아가지고 어, 나도 좀 그 이해의 폭을 넓힐 수 있었던 좋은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음, 그쵸. 그쵸, 그쵸.
여러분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용인시 조아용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모두 모두 부탁드려요. 팀브라더스도 사랑해주세요. 안녕.